PPC 주사 시술 과정을 일반 세탁과 비교하여 알아볼까요? 몸속의 지방이 파괴되어 림프나 혈관으로 배출되는 과정을 일반 세탁으로 비교하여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몸속의 지방은 세포막으로 둘러싸여져 있겠죠? 첫째로 세제를 풀어 기름때와 잘 섞이게 합니다. 몸속의 지방을 녹이려면 먼저 지방세포의 막을 부수고 중성지방과 잘 섞이도록 해야 합니다. PPC는 지방세포의 막을 부수는 역할과 동시에 비누처럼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 하는 계면 활성작용, 이 두 가지 역할을 담당합니다. 세탁물에 때가 잘 빠지려면 뜨거운 물을 더 부은 후 빨고 헹궈주는 절차가 남겠죠? 지방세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PPC가 지방세포막을 터뜨리고 지방과 결합한 상태에서 망가진 세포 조직이나 지방을 림프나 혈관을 통하여 배출시킵니다. 분해된 지방은 저절로 배출되기도 하지만 배출을 원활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담당하는 기기가 바로 PPC 플러스입니다. PPC 플러스는 지방 조직이 배출되지 못하고 엉켜서 딱딱하게 뭉쳐지거나 주변 지방세포 안으로 다시 들러붙는 역할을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즉, 체내 지방이 녹는 온도가 41도씨 이상이므로 고주파 열을 가하여 41도 이상으로 체내 열을 올려줍니다. 또한 음압을 이용해서 지방 조직을 비틀어주고 당겨주는 등의 물리적 작용을 가하여 림프나 혈관을 통한 지방 조직 배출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것입니다. PPC와 PPC 플러스의 역할을 요약한다면 PPC는 세제의 역할을, PPC 플러스는 세탁기의 역할을 담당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방 조직의 기름 주머니를 터뜨리고 기름과 잘 섞이게 하는 역할이 PPC라고 한다면 PPC 플러스는 이후에 신진대사 작용을 촉진하여 지방이 남아있거나 멍, 부종 등 뭉쳐진 조직이 더 이상 달라붙지 않고 빨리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담당하는 것입니다.